올 가을 정말 우리 정치권이 여러 이슈로 시끌벅적할 것 같아요.
예.
당장 10월에 재보궐선거도 있고요. 여러 굵직한 사법 이슈들도 있는데 우선 오늘은 이것부터 다뤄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지난주에 아주 중요한 검찰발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관련해서 검찰이 징역 2년 구형을 한 건데요. 1심 선고는 11월 15일에 예정이 돼 있더라고요.
예, 그렇더라고요.
네. 이 혐의가 뭐 다 아시겠지만 그 2021년 대선 후보 당시에 한 인터뷰에서 고 김문기 성남도시개발공사 처장을 알지 못한다라고 했던 것, 그리고 도지사 시절에 국회 국정감사에서 백현동 한국식품연구원 부지 용도 변경 특혜 의혹과 관련해서 국토부가 협박해서 어쩔 수 없이 응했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해서 이게 허위 발언이고 선거법 위반이다라고 이제 혐의를 받아온 거죠.
예. 예.
이에 대해 검찰 구형이 굉장히 오랜 시간 끝에 나온 건데 회계사님, 이 2년형 생각보다 세게 나온 거예요? 아니면 약하게 나온 거예요? 어떻게 보세요?
이제 뭐 그렇더라고요. 저도 조금 이제 기사들을 훑어보게 되면 통상의 어떤 선거법 위반 사범들에 대해서보다는 좀 이제 높았다.
네.
그런 그 이제 그 사안 자체가 그리고 이제 우리 모두 그렇지 않습니까?
높았다.
당사자가 뭐 이걸 부인하느냐, 뭐 예를 들어서 그걸 또 뭐랄까요? 그 인정하느냐 내지는 이제 적극적 소극적 그런 모습도 보일 텐데 상당히 이 악의적이었고 또 하나 이제 김문기 씨 이분께서 이제 돌아가신 고인이란 말입니다. 뭐 그런 것들 그리고 사건 자체의 어떤 휘발성들까지 감안한다라면 구형이란 점까지 감안한다라면 이게 과연 뭐 높을까?
예.
예, 뭐 저는 뭐 이거 자체로 또 판결될 가능성 많지 않아 보입니다만은 예, 현직 그리고 다수당 대표인 점까지 감안한다라면 저는 이제 판결에서는 조금 이제 감해지지 않을까.
아. 네. 좀 감형 가능성?
실제 뭐 법정 구속까지는 또 가지도 않을 것이고 할 텐데 저는 뭐 그간 보여왔던 이재명 대표의 모습에 비추어 본다라면 뭐 그렇게 딱히 뭐 높아 보이지도 않는다.
네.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예, 대선 국면이라면 국민들에게 어떤 뭐랄까요?
그렇군요.
정확한 정보를 그리고 중요한 대통령을 뽑는 그런 선거이니만큼 예, 예, 이렇게 쉽고 가벼운 사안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그래서 검찰이 2년형을 여러 가지 판단하에 내렸고 이게 11월 15일 1심 선고일 확정됐는데요.
예, 예.
사실 중요한 기준은 이게 100만 원 벌금형 이상, 그러니까 의원직 상실형이 나와버리느냐, 그 위로 나오느냐 아래로 나오느냐 이건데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대법원까지 물론 가야 하지만 검찰 구형을 바탕으로 1심 선고를 예상을 해보면 이 100만 원을 up and down, 뭐가 더 가능성이 큰 것 같으세요?
네. 예. 저는 저는 이제 구형이 주어진 만큼 그리고 이거 뭐 100만 원 up이냐 아래냐 up down이냐 하면 당연히 저는 up일 거다. 예, 그리고 이제 뭐 구 기자님께서 단서로 다 하셨지만은 지금 이 사안의 핵심은 정말 언제까지 판결이 나올 것이냐 이건 것 같아요.
업일 것이다. 맞아요.
저도 이렇게 보면은 조금 이곳저곳에서 들리는 바에 의하면 이런 것 같아요.
네.
좀 반대되는 건데 국민의힘 쪽에서는 야 이거 지금 1심에서도 벌써 2년이 지났는데 이 3심 대법원 확정 판결 나오기까지의 기간이 이 앞으로 차기 대선까지는 좀 무망하지 않나 그런 예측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예.
오히려 국민의힘 쪽에서는.
차기 대선까지요? 예.
저는 조금은 현실적으로 여러 곳에서 좀 들었습니다.
네.
예. 그리고 반면에 또 민주당 측에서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 공직선거법 위반 이거 판결 이 다음 대선 이전에 나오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제 탄핵몰이라든가 그리고 계엄령 헛소문 뭐 이런 것들이 그들로서는 좀 추진해야 할 동력으로 삼고 있는 거 아닌가.
네.
네.
그 물밑에 불안함이 이제 그런 것에서 감지가 된다고도 볼 수 있는 건가요?
전 그렇습니다. 이제 뭐 계엄령이라든가 그다음에 또 소위 말하는 재야 원로 인사들의 뜬금없는 시국선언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다들 그와 같은 빨리 조기 대선이 실시되어져야만 이재명 대표가 사실 지금 야권에서 의미 있는 후보라면 후보군이라면 지금 이재명 위에 보이지 않으니까 지금 이와 같은 조금 발버둥이 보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민주당에? 예. 아, 시국선언. 네. 네. 조급함이 좀 보인다 이렇게 보셨고요.
네.
말씀하신 대로 대법원에서 확정이 되려면 시간이 또 걸리는데 사실 의원직 상실형이 내려진다면 이재명 대표 개인에게만 타격이 있는 게 아니라 민주당의 존폐가 흔들릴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있죠, 사실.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예. 사실 뭐 이번 22대 총선을 치르면서 이재명 일당화 되었잖아요.
일당화.
그리고 뭐 당대표 선거에서도 90%에 약간 못 미치는 정말 90%를 점점 상회하다가 제가 봤을 때 막판에 이제 마사지를 거쳐서 간신히 이제 90% 밑으로 떨어뜨렸는데 이와 같이 지금 과거 민주당 뭐 김대중 노무현의 민주당이 아니라 이재명 사당화되어진 상황에서 이재명 대표가 사법 리스크에 의해서 차기 대선 출마를 못하게 된다라면 뭐 상당한 위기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그렇네요.
예.
네, 말씀하신 대로 대안이 지금으로서는 보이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이게 대선 때 보전을 받았던 선거 보조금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그게 434억 원이라고 해요, 민주당.
네. <laughs>
그러니까 이거 만약에 의원직 상실형이 내려지고 선거법 위반이 인정이 되면 국고로 이 큰 돈을 반납해야 하기 때문에 이 또한 민주당을 흔들 수 있다.
예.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겠죠. 예, 예.
하지만 대법원 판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다라는 것도 회계사님의 전망이고요.
그렇죠. 이게 참 근데 문제인 것 같아요. 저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지금 선거법 위반 사범에 대해선 항상 뭡니까?
네.
판결까지 최종 3심 판결까지의 기간을 단축시키도록 하겠다.
네.
이렇게 수차례 공언하고 일부에서는 그런 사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선거법 위반 사례인 이재명 재판에 대해서는 지금 1심 구형까지 지금 2년 가까이 흘렀다는 것은 상당히 좀 안타깝다. 과거 물론 이제 선거법 위반 사범은 아니었지만 21대 국회 때 이제 두 분 계시죠.
네.
최강욱 의원이라든가 그리고 윤미향 의원.
아. 예.
이분들 두 분 뭡니까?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는 그런 것들이 거의 지금 제가 알기로 윤미향 씨는 아직도 뭡니까?
네.
그 3심 판결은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 22대 총선이 치러지고도 한참 지났는데도 예.
예. 최강욱 의원은 정말 막판에서야 이제 있었고 이런 것들이 다 민주당 뭐 일당에 의해서 다 이렇게 사법 체계마저도 많이 황폐화된 결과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군요. 어쨌든 이재명 대표가 지난주에 최후 진술에서 내가 이 나라의 적이냐 이렇게 하면서 검찰의 조작 허위 수사임을 강하게 어필을 했다고도 하고요.
<laughs> 예.
저는 이 부분이 좀 눈에 띄었는데 김구는 총에 맞아 죽고 조봉암은 검찰에 의해 빨갱이로 몰려서 사형을 당했다.
예.
이런 이야기도 하면서 지금 자신의 처지와 좀 빗대었다고 하네요. 이런 내용은 좀 보셨어요, 회계사님?
김구, 조봉암 이 두 분이 뭐 선거법 위반 사범이었습니까?
네. 아, 예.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조작을 했다라고 하는데 이게 조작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예, 예. 저는 좀 참 묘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이 뉴스를 보고서 이 검찰이 조작을 한다라 뭘 조작할 수 있죠?
네.
이 상황에서 좀 뭘 조작했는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줬으면 저도 좀 공감 좀 해보자.
네.
예, 뭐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고 김문기 씨에 대한 친분이나 원래 알았다, 몰랐다 이런 것들을 두고 관련해서 이제 검찰이 조금 이제 사실관계를 왜곡했다, 조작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 같은데 그거 때문인지 민주당은 이 건을 수사한 검사를 고발할 계획을 본격적으로 세우고 있다고 하네요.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뭐,
검사가 법을 왜곡하는 행위를 하면 처벌하겠다는 법 개정까지 오늘 법사위에 상정하겠다고 하는데 이 검찰과의 전쟁 어떻게 보세요?
예. 참 이게 언제입니까? 갑자기 그런 생각도 드네요. 참 이렇게 주변에 제 주변에도 이제 이른바 학교에 다녀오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
저희 이제 뭐 저도 이제 과거 뭐 운동권에 있었고 이제 학교에 감옥에 갔다 오신 분들 이렇게 많은데 항상 들어보면 그런 특징들이 있더라고요.
학교. 네. 어떤 거요?
막 한참 얘기를 해요. 뭐 감옥에 갔다 오면 이제 그 기간 동안 조금 이제 우리들과 만나지도 못했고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듣게 되는 게 가봤더니 다들 사람들이 착하더라.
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막 하거든요.
어? 네.
<laughs> 이제 드는 생각이 한 번쯤은 이제 물어봤어요. 야, 그러면 도대체 죄 짓고 온 놈은 한 놈이라도 있냐? 뭐 이런 걸 물어봤는데 참 이게 민주당이라는 곳이 그런 것 같아요.
네.
누구 하나 죄 짓고 온 사람들이 없고 지금 보면 이제 뭐 요즘 화제의 인물 중에 하나가 이제
음. 네.
수석 최고위원이라고 합니까? 이제 김민석 씨 여러 언급들을 하는데 이분 뭐 뇌물죄로 인해서 상당한 금액의 뭐라고 하죠?
김민석 최고위원.
그 징벌 금액도 받고 납부하지도 않다가 이제 이번 총선 이르러서야 이제 간신히 많이 갚았다고는 들었었는데 이런 분들마저도 지금 오만 낄 때 안 낄 때 다 끼는 걸 보면서 참 세상 이상해졌다.
네. 어. 네. 이상해졌다.
예, 예.
요지경이다.
예, 그러니까 이재명도 그렇고 뭐 누굽니까? 저기 김민석 씨도 그렇고 참 이상해졌다.
김민석 최고위원.
뭐 뒤에 이야기할 기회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한번 보면서 요즘 이제 이슈 중에 하나가 보궐선거잖아요.
네. 보궐선거 중요하죠.
예.
예.
그러니까 영광군에서도 영광군수 보궐선거가 있게 되는데 이 보궐선거가 왜 벌어졌는지 이제 당연히 전임 군수 강종만 영광군수가 이제 이분 역시 뭐 돈을 줬다가 영광군 소재 뭐 지역 신문 기자에게 돈을 줬더라고요.
네. 네. 네.
돈을 줘서 이제 200만 원 선고를 받았는데, 예.
그래서 재보궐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laughs> 그런데 전 이분 이력을 쭉 찾다가 황당한 걸 발견했는데 2008년에도 뇌물을 받아가지고 영광군수 2006년 영광군수 선거에 출마를 하여서 당선이 되었고 2년 만에 뇌물수수로 인해서 이렇게
음. 네. 네. 또 이제 사퇴한 거예요?
쫓겨나신 분이더라고요.
네. 쫓겨난 거예요?
사퇴한 분인데 아니 그런 분을 왜 또 다시 뽑아주냐는 거죠.
예. 아.
영광군 분들은. 묘하다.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 저는 이 민주당이라는 곳도 이재명 대표, 김민석 수석 뭐 최고위원 해가지고 이런 분들이 정말 모든 것을 다 좌지우지하는 이런 상황들이 참 묘하다.
네. 네.
예, 예, 묘하다.
묘하다.
범죄자들이 나서서 훈계하고 뭐 이렇게 우리나라 정치를 끌어나가겠다고 하는 묘한 형국이 참 김광석이 불렀습니까?
음. 음.
그 두 바퀴로 가는 자동차. 예, 예, 예.
두 바퀴로 가는 자동차.
물속으로 나는 비행기, 뭐 네 바퀴로 뭐 참 묘해요 정말.
네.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예, 예.
묘하다는 표현에 참 많은 게 담겨 있는 것 같고요.